선물이 또 있어요.
원정교육 가는 기분이 어때요?
설레요. 떨레, 떠, 떨리고, 아니요.
아, 이제 끝이에요? 끝났어?
설레고 떨리고 걱정되고, 좀 더울 것 같아서 힘들 것 같고,
걱정되고. 음.
대표님한테 혼날까 봐 무섭고.
어제 잠은 잘 잤어요?
아니요. 두 시간밖에 못 잤어요.
음, 나도 잠 못 잤는데.
짐을, 짐을 늦게 싸가지고.
잘했어. 잘 왔어요?
아, 저기 나온다, 써니쌤.
너무
와!
어, 잘 왔, 에?
깜찍해지셨는데요?
아, 그죠.
깜찍해지셨는데?
아니, 뭐 이게 어중간해가지고.
연예인 따로 오시네. 이효리 옵니다.
잘 왔어요?
분위기가 너무 다르신데요?
대표님, 이효리 오십니다, 이효리.
잘 왔어요?
이효리, 이효리.
어, 기분 어때요?
좋아요.
밖에 비 올 것 같거든.
쌤, 선물이 있어.
<laughs>
뭔데?
은영쌤이 얼마 만에 원정교육 가는 거죠?
그, 그, 대만 이후니까, 대만 언제 갔다 왔지?
대만을 은영쌤이 첫, 첫, 대, 첫 대만 때 갔던 거 아니에요?
이천십팔 년도, 두 번째 십팔 년도인 것 같은데요.
두 번째 대만 때 간 거? 그럼 십팔 년도인 것 같아요.
제가 지도자 십칠 년도 땄으니까 그 이후에 바로 한 것 같아요.
어. 십팔 년도 대만 갔다가 지금 이십이 년도니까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사 년, 사 년 만에 가시네.
어, 헐, 헐, 헐.
예.
일단 선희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좀 이따 이것 좀 설명 좀 한번 들어보시고요.
<laughs>
이 베트남 번호예요. 이거 다 번호 알려주시면 돼요.
응, 알았어요.
대표님 거.
소개해주세요, 이제. 소개 부탁드립니다.
여기서 막내, 막, 막내를 맡고 있는 권도아입니다.
어깨 힘 좀 빼주시면 안 될까요? 어깨 많이 올라갔는데. 그 직책이랑 이런 거 얘기해줘야죠.
주니어 마스터 칠 기 권도아입니다. 용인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오케이. 그 다음에 은영쌤. 자기소개해주세요.
저, 또 치매를 <laughs> 있는 박언니, 어, 타기 주니어 마스터 박은영입니다.
어디에서 활동하시죠?
어, 저는 부산에서 수영부에서 아주 활발하게 왕성하게
활동하고 있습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또 선희쌤.
창피하다.
어디, 어디에서 어떤, 어떤 역할, 어떤 활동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.
충남, 대전, 아, 대전, 충남, 세종지사장을 맡고 있고 일기로 활동을 하고 있으며 어, 마스터로 지금 교육을 진행하고 있어요.
푸드코트 여기 있네. 사 층.
사 번, 아, 사 번이 된다.
여기를 펴서 얇게 만들고, 그래서 이 무릎 공간을 확보를 했네요.
이 사람 남방 거꾸로 입었어.
열려있네?
제가 닫아버렸어요.
그러니까 땡겨야 되는데. <laughs> 키.
이거 그냥 키인데요? 열쇠인데요?
Do you have a card or a Okay, uh, you have a oh, maybe ask the
No card.
아, 좋아. 안 닫았으면. 어.
들어와, 들어와.
오케이, thank you.
그럼 우리 어떻게 가?
키 있으니까. 근데 평상시 어떻게 가지?
저희가 앞으로 들어올 때 어떻게 해요?
일단 들어가. 아, 그럼 거기에 카드가 있는가 보다, 숙소 안에. 음, 아, 여기네, 바로. 바로 여기.
문 열었어요. 여기 있어, 여기.
근데
비밀번호 같은데?
비밀번호 되던 거
문이 열려있진 않죠?
아닌데?
이거 맞아? 아니, 아까 그거
Sorry. Ôi, sao vậy nó tới? Sorry. Sorry. Sorry.